고대의 유물을 발견했다.
안 할래.
짜라라라따. 일단은 이불만 일단 걷어냈고 방을 이제 하나씩 다 정리를 할 겁니다. 이렇게 뭐가 많다. 방 중간 점검. 가구를 다 빼내야 돼서 가구는 다 빼고 나머지 짐은 일단 다 몰아놨다. 아주 속이 시원하구만. 짐 다 빼면서 고대의 유물을 발견했다. 드디어 방을 다 치웠다. 이제 짐은 다 뺐고 떠날 준비를 마친 나의 가구들. 가보자고. 아, 저기 거미줄이랑 같이 살았다는. 어쨌든 이제 와, 진짜 개더럽다. 이 곰팡이도 있고 모습도 더럽. 도배 때 생각에 아찔하지만 해야지 뭐. 어떻게 이런 방에서 살았을 수가. 거미줄이야? 뜯어내다 보니까 뭔가 잘 뜯으면 뜯을 것 같긴 한데 잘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여기 있는 곰팡이만 좀 제거하고 이 위에 바로 페인트칠 하기로 결정! 곰팡이 제거제가 이제 도착을 해서 이걸로 곰팡이 좀 제거하고 제거해보자. 오! 뿌리자마자 깨끗해지고 있어. 페인트 바를 규조토 그레이에서 온 규조토 그레이 맞아? 지금 페인트 칠을 하려고 세팅을 다 했는데 여기 이 벽지 뜯어진 부분이 뜰 수 있다고 해서 퍼티 작업을 하라고 하는데 귀찮아서 여기 좀 두껍게 바른다는 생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일단은 다 칠하긴 했는데 여기는 두껍게 칠했더니 약간 천천히 마르는데 여기는 금방 말랐어. 저기도 이제 다 칠했고. 아, 근데 뭔가 <laughs> 감옥 같아, 색깔이. 내가 생각한 색깔은 이게 아닌데 진짜 감옥 같은데? 공사판? <laughs> 그런 느낌. 일단 마르면 어떻게 될지 보고 일단 1차 도색은 에서 완료. 1회 칠하고 그 다음 날인데 뭔가 잘 칠한 것 같으면서도 마지막에 두껍게 올려버린데 저렇게 아직 안 마른 모습이고, 다시 한번 가보자고. 두 번째 페인트 칠까지 완료했다. 첫 번째보단 괜찮아진 것 같고 여기는 진짜 잘 칠했는데 군데군데 약간 뜬 거 빼면 괜찮아, 만족!
안 할래.
으아! 빨리 오라 했지!
완전히 맞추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좀 남겨놓고 이렇게 붙여야 돼. 끝에서부터 붙여. 뭐야, 병신아, 빨리 해.
거기 끝부분 안 됐다, 이씨. 어, 형씨!
나 안 할래.
어, 형씨! <laughs> 그쪽 안 됐어, 그쪽. 아, 뭐해!
<laughs> 짚어먹은 것처럼.
뭐해!
아, 나 이거 짚어먹었어.
씨발, 말말뚱말뚱 쳐 보고 있어. 아, 잡아. 잡아.
<laughs> 어쩌라고! 도와주는 것만으로 감사히 여겨. 어, 망했다. 아, 내 거 다 묻었어, 미친놈아!
일단 천장 도배까지 끝! 뭐 이 정도면 만족. 천장 도배도 한 지 한 3일 됐는데 약간 들뜬 거 빼고는 만족. 이 정도면 만족. 이제 방 정리 좀 하고 장판을 걷어내겠습니다. 장판을 제거했는데 이해할 수 없는 접착제 때문에 이거 제거하는데 너무 힘드네.
진짜 이렇게 보니까 완벽한 교도소다. <laughs> 최대한 바닥도 깨끗하게 했고. 오케이, 장판 깔기. 대망의 장판 까는 날 가보자고. 장판은 괜찮구만. 가보자고. 문틀이랑 앞쪽은 다 맞췄고 저기도 가운데도 이제 잘 맞춰서 저기 남는 데만 자르고 하면 된다. 바닥에 본드 바르기. 그냥 해도 잘 잘린다니까.
삐뚤삐뚤해지지 그러면.
완성된 방의 모습. 그리고 전보다는 다 깔끔하게 다 변해서 상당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다. 만족! 이 정도면 대성공! 만족스러운 방의 변신이었다. 자기 전에 솜이랑 놀다가 확인한 천장에 하자 발견. <laughs>